예, 안녕하세요. 포프입니다. 저번 편에 이어서 이번에 다른 관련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번 편에는 이제 패스워드 매니저 개인적인 측면에서 개인한테 유용한 패스워드 관리자 어떻게 패스워드 저장하고 이런 것들을 말씀을 드렸어요. 혹시 저번 편을 못 봤다? 그런 거는 보통은 이제 제 거에 구독을 안 해놓으셔갖고 그 좋은 비디오 올라왔는데 못 보신 거니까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좋고요. 저번 편 안 보셨다면 저번 편 보고 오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보고 오세요. 그래서 오늘은 그 패스워드 매니저라는 거를 당연히 쓴다는 가정하에 시작을 할 거예요. 왜? 그걸 안 쓰면은 너무 힘드니까. <laughs> 가정하에 이거를 팀으로 만들면 아니면 이제 회사에서 패스워드 관리하면 어떻게 되는지 그 얘기를 할게요. 자, 잘 생각을 해봐요. 저희가 회사가 있어요. 회사에서 뭐 직원이 몇 명인지 모르겠지만 회사 계정들을 만들기 시작을 해요. 그러면 이제 뭐 물건 주문하는 사이트에서 이제 회사 계정 만들어 갖고 주문할 수 있는 여러 사람한테 공유를 한다거나, 그죠? 그러면 이제 그 사람이 이메일과 패스워드를 알게 되는 거죠. 그러면 공유를 해요. 그럼 공유를 할 때 패스워드 매니저가 있다면, 그리고 팀을 지원하는 패스워드 매니저가 있다면 어떤 식으로 보통은 하냐면, 저희 회사에 있는 모든 패스워드를 공유할 수는 없잖아요. 사실은 각 부서 사람마다 각 사람마다 가지고 있는 패스워드가 다르잖아요. 그렇다고 패스워드 하나씩 공유하면은 어떤 걸 공유했는지 모르니까 어떤 식으로 공유를 하냐면, 패스워드를 저장할 수 있는 뭐 DB라고 할까요? 파일이라고 할까? 그냥 DB라고 할게요. 패스워드 매니저 쓰니까 파일이라고 하면 좀 애매한 것 같아서 그 DB를 여러 개를 만들어요. 요거는 뭐 이제 쇼핑 관련, 요거는 뭐 법무 관련, 요거는 무슨 회계 관련, 요거는 무슨 개발자 무슨 뭐 subscription 관련 이런 거. 그래서 네 개를 따로 만든 다음에 그 하나하나 DB에 갈 수 있는 사람들 접근 권한을 따로따로 주는 거예요. 여기는 누구누구 누구 ABC가 갈 수 있고 여기는 XYZ가 갈 수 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 그 사람들이 필요할 때마다 그 DB를 열어서 패스워드 매니저 안에서 그럼 자기만의 이제 고유 또 마스터 패스워드가 있는 거죠. 남들은 모르는. 그럼 그걸 쓰면은 그 DB가 열리고, 그럼 그때 가서 그 파일들 하나씩 가져다가, 그죠? 필요할 때마다 이제 패스워드를 집어넣고 하는 거예요. 일단 이러면은 모든 패스워드를 공유하는 거, 그런 단점도 해결되고, 패스워드 일일이 텍스트 파일로 저장해서 뭐 나눠주는 거, 그 문제도 해결이 돼요. 그러나 여기에서 여기 문제는 뭐냐면 회사 세팅이에요. 회사 세팅. 그렇기 때문에 회사는 사람들이 퇴사를 하고 입사를 하고 그래요. 그러면은 회사 사람들이 퇴사할 때 당연히 제가 1Password라는 같은 걸 쓰고 있다면 클라우드에서 이 우리 요 DB에 들어올 수 있던 권한을 그 사람을 빼면은 돼요. 거기까지 좋죠? 그럼 그 사람은 더 이상 제 패스워드를 보지 못해요. 그러나 그 사람이 이 패스워드를 다른 데에 옮겨 적지 않았다는 보장이 없어요. 그죠? 그럼 이 사람이 딴 데 패스워드 옮겨 적었다면은 그 패스워드 로그인해서 회사에 해를 끼치는 일들을 할 수도 있죠. 물론 그런 일을 할 경우엔 고소 들어가고 뭐하고 별것 별거 다 해요. 그러나 증명해야 되거든, 그 사람이 그랬다는 걸. 만약에 이게 그게 아니라 뭐 cryptocurrency, 그죠? 그 비트코인 같은 거, 그런 거에 있는 패스워드였어요. 공유하고 있는 사람이 대여섯 명이 돼. 어느 날 사람이 퇴사를 했어. 그 뒤에 1년 뒤에 갑자기 한 5천억을 거기서 뽑아가서 다른 주소로 가요. 누구 주소인지도 몰라요. 거의 멈춰만 있다거나 아니면 그게 뭐 갑자기 중국에서 환전을 했다거나 이런 식이 일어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순간에 뭐 패스워드를 바꾸거나 아니면 그 비트코인을 딴 데로 옮기거나 이런 일을 해야만 되죠. 그래서 아무리 패스워드 매니저가 회사에 좋다 하더라도 누군가를 퇴사가 했을 때 그 패스워드, 그 사람이 접근 가능했던 모든 패스워드를 바꿔줘야 하는 작업들이 있어요. 바꿔주면서 일단 바꾸고 나서는 바꾸는 게 귀찮을 뿐이지 새로운 패스워드를 남한테 알려줄 필요는 없죠. 왜? 그 DB에 업데이트 되어 있으니까 그 사람이 다시 와서 다음번에 패스워드 넣을 때는 그 패스워드 들어가니까. 또 어쨌든 간에 패스워드를 바꿔주는 귀찮은 일을 할 수밖에 없는 단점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해결하는 당연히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죠. 근데 가장 현존하는 방법 중에 가장 좋은 해결 방법은 그 웹사이트에서 로그인을 여러 개를 지원해 주는 거예요. 어떤 개념이냐? 제가 뭐 이게 올바른 예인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네이버 카페를 안 써봐서. 네이버 카페 같은 데 보면은 뭐 분명히 카페 운영자 있을 거예요. 그죠? 그럼 그 사람이 그 카페를 만든 사람이에요. 그럼 그 다음에 그 밑에 관리자들을 둘 수가 있을 거예요. 그죠? 근데 그 관리자들 로그인할 때 자기의 네이버 아이디로 로그인을 하잖아요. 그죠? 그리고 어느 순간 그 사람이 그 사이트에 접근을 못하게 하려면, 카페에 접근을 못하게 하려면 관리자 잘라버리면 되는 거예요. 아, 이건 관리자뿐만이 아니야. 다른 서비스를 보면은 운영자, 그러니까 소유자죠. 그 소유자가 여러 명을 둘 수도 있어요. 그런 식으로 하면은 이제 좀 더 문제가 없게 되겠죠. 그래서 예를 들면은 제가 최근에 써봤던 것 중에 뭐가 있냐면 페이팔 같은 경우는 그게 돼요. 페이팔 이제 회사 계정이 있으면 회사 계정을 만들고 그 밑에 다른 사람들을 추가로 계속 추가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 사람한테 권한을 줄 수가 있어요. 얘는 돈을 관리할 수 있는 사람, 얘는 무슨 뭐 개발자니까 API 볼 수 있는 권한, 이런 권한을 주면은 그 사람들은 그 기능들만 접근을 하는 거고, 실제 패스워드는 본인의 패스워드를 쓰기 때문에 이 사람 계정을 나중에 잘라버리더라도 더 이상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고 내 원래 패스워드도 털리지 않은 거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지원해주면 조금 더 좋죠. 조금 더 좋아요. 근데 여기서 이제 또 하나, 이제 또 여기도 문제가 있다는 말씀을 해야죠. 최고의 방법이긴 해요. 일단은 아니, 그 문제 좀 이따 얘기하자. 최고의 방법인데 그럼 그 다음 방법은 뭐가 있냐 열심히 고민을 해봤어요. 그래서 저는 원했던 게 뭐냐면 모든 웹사이트가 이렇게 페이팔처럼 멀티 어카운트를 이제 추가해서 관리자 추가할 수 있는 기능을 지원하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회사 계정 하나에 이메일 패스워드 하나밖에 들어갈 수 없는 경우들이 있는 거예요. 그럼 이런 경우엔 진짜 어떻게 하지? 라고 했을 때 저한테 정말 좋았던 방법은 그런 거였어요. 사람들은 다 자기만의 개인 패스워드를 넣을 때 실제 그 웹사이트에 들어가는 패스워드는 지금 공유하고 있는 공통된 패스워드, 단 이 사람한테 보이지 않는 패스워드가 돼야 된다 라고 생각해서 그런 서비스가 있나 찾아봤어요. 해주는 서비스가 있나? 있어요. 놀랍게도. 이게 OneLogin이라는 회사예요. OneLogin, 하나의 로그인. 찾아보시면 나오는데 얘네 개념은 뭐냐? 저희가 이제 그 모든 직원들한, 그러니까 회사에서 운영하는 포탈이 하나 있어요. 그 포탈에 들어가면은 회사 아이디로 접근할 수 있는 서비스들이 있어요. 웹도 있고 앱도 있고 다양해요. 그러면 그거를 딱 클릭하면은 그래서 네 패스워드가 뭔데 물어봐요. 직원의 패스워드. 직원이 패스워드를 넣어요. 그러면 그 서버에서 알아서 실제 그 드랍박스라고 하죠. 드랍박스에 로그인하는 거면 드랍박스 패스워드를 직접 넣어주는 개념이더라고요. 그래서 그 회사 그 OneLogin의 서비스는 회사 뭐 서버가 있든 뭐가 있든 있고 그 서버 단에서 실제 모든 그 다른 서비스에 접근하는 패스워드를 저장해 놓고 있고 뭐 암호화도 해놨겠죠 당연히. 그러면 유저가 가서 나는 난 여기 접근할 수 있는 권한이 있다는 거를 내 패스워드로 이제 증명하고, 그리고 아 실제 네가 드랍박스에 접근할 권한이 있는 걸 누가 또 세팅을 해놨다면은 그 권한 플러스 직원의 패스워드 포함해서 그래 너는 얘 로그인할 수 있는 권한이 있구나, 내가 대신 패스워드 넣어줄게, 넣어줘서 화면 뜨게, 이런 식으로 해준 거예요. 그래서 어찌 보면은 이게 지금 말했던 패스워드 공유하는 문제를 많이 고친 거는 맞죠. 그리고 페이팔 지금 말한 것처럼 여러 명의 계정을 추가하는 이제 뭐 수고스러움도 덜 수가 있어요. 그리고 추가하는 것만이 문제가 아니죠. 뭐 또가 문제냐면은 누군가 한 명이 퇴사를 했어요. 그럼 이 사람이 가지고 있던 모든 거의 권한이 모두 어디 어카운트에 얘를 추가해놨지를 기억하고 있어야 되는 거야. 그럼 막 얘는 페이팔 갔었고 얘는 스트라이프는 아니었고 얘는 네이버 이제 API 로그인은 없었고 막 이런 식으로 모든 걸 훑으면 또 지우긴 지워야 되는 단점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해결한 매우 훌륭한 방법이기는 해요. 그래서 지금 나온 거로는 와, 획기적이다. 회사에서 패스워드 관리할 때 물론 이거 좀 돈을 많이 내야 쓸 수 있는 것 같더라고. 진짜 획기적이다. 저건 나 같아서 쓰겠다 생각은 들었던 서비스예요.
그러나 여기서 또 역시 단점은 있는 거죠. 모든 기술엔 단점이 있어요. 그 단점이 뭐였냐? 그거였어요. 결국 내 패스워드 저 서버에다 들고 있다는 거잖아. 그죠? 걔네를 얼마나 믿을 수 있을까라는 또 생각이 드는 거죠. 결과적으로는 우리 쪽 고객, 우리 쪽 직원한테 이거 이거 두 개 확인해서 직접 패스워드 넣어준다는 개념인데, 그럼 이 확인하는 과정 잘못하면 딴 사람이 또 갈 수 있다는 거잖아. 그리고 너네 서버에 들어가 있는 게 어떻게 공개가 안 된다는 보장이 없잖아. 또 이런 고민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도 완벽하진 않은 방법이더라고요. 그렇게 고민을 하다가 그래가지고 아, 그래도 더 나은 방법이 없구나 생각은 많이 들었는데, 그러다가 이제 또 한 가지 약간 좀 요쪽 면에서 되게 편하다고 느낀 게 뭐였냐면은 OAuth 로그인, 즉 회사 계정으로 다른 서비스들 로그인 가능하게 설정이 돼 있으면 되게 좋다. 어떤 의미냐? 자, 예를 들어서 저희가 서비스 A를 쓰고 있어요. 이거는 전혀 밖의 회사예요. 저희 회사 이메일은 구글 스위트로 돌아요. G Suite. 즉 저희는 Gmail 기반이에요. 그러면 얘네가 Gmail 로그인을 지원을 한다면 저희 직원들이 여기 가서 로그인하고 sign up 할 때 자기의 이메일로 이제 Gmail로 로그인 눌러서 그러면 저희 이제 회사 이메일이 뜨고 Gmail 서버상에 그 패스워드 넣으면은 아, 그래 너는 로그인할 권한이 있으니까 들어가지는 거죠. 이렇게 가다가 어느 순간 이 사람이 퇴사했어요. 그럼 저는 어차피 내 회사에서 Gmail 지워야 되잖아요. 저희 회사 그 이메일 G Suite에 있는 거. 그걸 지우는 순간 얘는 여기를 가더라도 저희 Gmail 서버에 이제 아이디가 없기 때문에 로그인을 못 하는 거죠. 그래서 아, OAuth를 이용을 하는 그런 서비스들을 보니까 이렇게 간단하게 한 번에 접근이 끊기는구나라는 장점은 보였어요. 그래서 아, OAuth로 로그인하는 것만 지원하는 이런 서비스들이라면 충분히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죠. 그러면은 정말 접근 권한이 한 번에 없어져 버리면서 모든 로그인이 끝나니까. 근데 요거의 단점은 또 뭐냐면 이거는 모든 서비스들이 이렇게 Gmail 로그인 이거만 지원해주고, 그리고 우리 회사에서 Gmail 로그인만 너네 되게 뭐 서비스 설정을 해놨다면 그거면은 문제가 없이 다 돌아요. 근데 지금 OAuth 로그인해서 가입하는 사이트를 보세요. 어떻게 돼요? Gmail로 가입을 했어. 가입을 했는데 그 회사 웹사이트에 username 만들어줘요. 즉 Gmail로 로그인할 수 있는, SNS 로그인할 수 있는 옵션이 있고 실제 거기 자기만의 계정이 있는 거예요. 근데 로그인을 다음에 할 때도 무조건 SNS로만 로그인하게 하면은 그건 좋은 거. 그게 아니라 이 서비스에 가서 나만의 패스워드를 설정할 수 있고, 그러면 다시 username과 패스워드 OAuth 안 쓰고 요거 두 개로만 로그인하게 만드는 곳이라면은 OAuth로 로그인하는 게 아무 의미가 없어지죠. 그죠? 근데 이거는 뭐 모든 세상 사람들이 모든 표준에 이제 동의할 수 있으면, 그죠? 그렇게 OAuth로 모든 게 가겠지만 아직은 좀 힘든 부분이 많죠. 왜냐면 그렇게 하나의 OAuth로 모든 게 되는 그런 게 많지가 않고, Gmail 다 쓰는 것도 아니고 어떤 사람은 야후메일 쓰고 뭐 모두 다 페이스북 쓰는 것도 아니고 이런 애로사항들이 조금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OAuth 로그인이 어차피 잘 작동을 하려면은, 그죠? 직원이 자기 이름으로 OAuth 로그인하고 제가 제 이름으로 로그인하면은 두 개의 다른 로그인이잖아요. 그럼 어쨌든 간에 같은 서비스를 하나의 계정을 같이 쓰게 만들려면은 아까 페이팔에서 말했던 것처럼 뭐 owner account, 뭐 관리자 어카운트 이런 거를 연동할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그것도 추가 별도의 이런 작업도 있는 거예요. 여기까지 말하고 나니까 솔직히 팀별로 패스워드 매니저를 관리를 할 때는 아 진짜 편하다. 막 즉 개인적으로 패스워드 매니저 쓸 때만큼 막 이렇게 편하다라는 그런 게 느낌이 드는 거는 솔직히 없어요. 그나마 가장 좀 돈 당연히 들 수밖에 없지만 그나마 적은 돈으로 괜찮게 돌릴 수 있는 정도의 이제 패스워드 매니저는 아까 말했던 1Password 클라우드 이런 거에서 팀 패스워드 만들어 갖고 이렇게 여러 가지 DB 여러 개 넣고 쓰는 게 그나마 좀 괜찮고, 돈을 더 쓸 수 있고 그 회사를 믿는다면 one login 같은 방식이 정말 제가 볼 때는 최고의 방식이지 않나. 가장 간편한 방식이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게 아니라 이제 아까 말했던 OAuth가 됐던 페이팔에 이렇게 다른 계정을 연동해서 관리자 이렇게 추가할 수 있는 방식들은 훨씬 더 안전한 방식이죠. 패스워드가 털릴 위험성이 훨씬 적다는 거에서는. 그러나 역시 손으로 좀 장난쳐야 될 일들이 많다는 단점이 있는 거고. 그래서 저번 편에서 마지막 장식을 할 때 끝낼 때 그 얘기를 했어요. 그 지문인식, 전화기에 달린 지문인식으로 굉장히 많은 것들이 이제 개인 로그인에 대동 단결이 되고 있다. 그리고 아마 그쪽으로 점점 갈 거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그 생각을 하면서 든 생각은 뭐냐면, 만약에 모든 계정이 그런 식으로 이 지문인식 로그인이 되기 시작을 한다면은 정확히 어떤 형식이 될지 모르겠어요. 페이팔처럼 관리자 따로 이렇게 지정할 수 있는 방식인지, 아니면 한 로그인에 여러 명의 기기를 등록해서 여러 명의 지문으로 접속이 되게 만드는 방법인지 모르겠지만, 그 지문인식 API가 나오고 표준화가 돼 있고 거의 안드로이드 그리고 애플 이 두 개로 거의 끝나가 있고, 요 두 개로 거의 표준화가 되어 있는 상황에서 그 API 두 개만 지원을 한다면, 로그인 정말 이메일만 넣고 이걸로 할 수 있는 방식이 나온다면은 충분히 통일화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해요. 즉 어떤 방식이냐, 이 계정에 뭐 이제 여러 가지의 기계들을 다 등록을 하는 거죠. 이걸로 다 로그인할 수 있다. 그리고 로그인할 때 너 기계가 이렇게 많이 등록이 되어 있는데 이 중에 어떤 걸로 지문인식해서 들어갈 거야. 그럼 고르면 내 전화기 오면 지문인식 들어가고, 이 사람이 퇴사했으면 그 관리자 회사 뭐 오너라던가 그 사람이 들어가서 그 사람 디바이스만 끊으면 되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는 방법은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이제 문제는 디바이스 등록을 다 책임 여기저기 다 해줘야 된다는 건데, 그것도 역시 좀 손은 좀 들어가는 일이죠. 근데 어쨌든 간에 패스워드 리셋을 안 해도 된다는 거는 큰 장점이거든요. 패스워드 리셋 할 때마다 힘들어갖고. 이런저런 거 고려를 해봤을 때 팀에서 패스워드 관리하는 거 정말 쉽지 않구나라는 게 사실이고요. 엄밀하게 말하면 제가 원하는 가장 좋은 방식은 사실은 그런 거죠. G Suite나 뭐 그게 아니면 마이크로소프트 액티브 디렉토리가 될 수도 있고, 거기에 있는 접근 권한을 직접 그런 웹사이트에 다 연동할 수 있는 방식이 있으면 그게 최고기는 하죠. 근데 뭐 여러 가지 provider들, vendor들의 그런 표준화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좀 애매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한동안 어려울 거다. 지문인식이 나오면 최소한 패스워드 리셋할 방식이 좀 많이 없어지니까, 그 아까 말했던 그 포탈, OneLogin 같이 포탈 들어가서 그런 식으로 이제 클릭해갖고 패스워드 노출 안 하는 거, 그 방식이 현재 가능하지만 이게 지문인식으로 가면 그렇게 비싼 돈 안 주고도 가능한 방식은 될 거다라는 장점은 있어요. 여전히 디바이스 하나씩 추가해야 되고 이런 단점도 있고, 뭐 그 방식 디바이스 하나 추가하고 빼고 이런 단점은 어찌 보면은 OAuth 로그인만 지원하고 어떤 계정을 추가하고 지울 수 있는 그런 서비스, 그죠? 어떤 계정이랑 아까 말했듯이 뭐 관리자 이런 계정들, 그런 서비스랑 거의 비슷한 방식의 개념이죠. 근데 최소한 OAuth 로그인은 굉장히 많은 provider를 지원해야 되지만 이 전화기 이거는 아마 두 개 정도로 끝날 거기 때문에 표준화가 쉬울 거다. 그래서 이쪽으로 갈 가능성도 더 높다라는 얘기는 할 수 있고, 여기서 이제 좀 더 제대로 관리를 하려면 제가 마지막에 잠깐 말씀드렸던 그런 뭐 G Suite에 있는 그룹 permission을 갖고 와서 거기서 어떻게 쓴다거나 아니면 액티브 디렉토리에 있는 permission을 읽어 쓸 수 있는 방법이 좀 더 지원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워낙 오래된 기술이고 그 기술 자체가 표준화가 애매하고, 그리고 그 정보 링크하는 것도 만만치 않고 이런 것들이 있어서 그게 쉬울지는 모르겠어요. 아니면 그 중간에 누가 표준을 정해두고 그 표준에 맞게 중간에 들어가는 그 connection, integration 앱 같은 걸 만들어서 내가 가지고 있는 AAD, Active Directory라던가 아니면은 뭐 G Suite 그룹이라던가 이거를 이쪽 language로 변환해줘 갖고 모든 게 가능한 그런 로그인 시스템을 또 만들 수는 있겠죠. 근데 그게 정말 가서 sign up하고 쓰는 것만은 쉽게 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게 그나마 제일 만만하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그쪽으로 갈 수도 있다. 뭐 회사 운영하시는 분들 패스워드 고민 많이 하셔봤겠지만 아직 그렇게 훌륭한 방법은 없어요. 그래서 뭐 정 그래도 뭔가 쓰실 거면은 패스워드 리셋할 각오 하시고 1Password 같은 거 쓰시고요. 그리고 OAuth 로그인만 지원되는 곳들 많은 곳이라면은 회사 이메일 Gmail로 싹 돌리셔서 그 G Suite로 모든 사람들 G Suite 쓰면서 계좌 관리해주고 계정 관리해주고, 그리고 필요할 때마다 그 사람 잘라내면은 그렇게 OAuth 로그인 되던 건 더 이상 로그인 안 되니까 그나마 조금 할 일은 적어질 수도 있다. 그렇게밖에 말씀 못 드리겠네요. 그래서 뭐 어쨌든 간에 뭐 작은 팀 운영하시는 분들이든 회사 운영하시는 분들이든 그런 분들에게 조금은 더 꿀팁이 됐을 법한 얘기 이렇게 전해 드릴게요. 예, 포프였습니다.